자, 볼게요. We often try. 지금 이거는 이십삼 번인가?
네.
네, 모의고사 이십삼 번입니다. We often try to make cuts in our challenges and take the easy route.
네.
자, 쉬운 경로입니다. 쉬운 길이에요. 경로가 길이지. Take 다음에 교통수단. 교통수단을 타다. Take 다음에 방법. 그 방법을 취하다. 그러니까 쉬운 길을 선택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네.
자, 우리, 우리의 도전 안에서 make cuts 하게 되면은 뭔가 쉬운 길을 선택하다거든. 그러니까 뭔가 쉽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종종. 뭔가를 쉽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Make cuts. 도전 과제를 멈추고 쉬운 길을 선택하려고 노력합니다. 저 make, 저 try 다음에 to make, making 되면 안 됩니다. 이제 to 부정사 형태로 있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저 take는 뭐랑 병렬이에요? Take the easy route에서 take 뭐랑 병렬? Make랑 병렬이고 and와 take 앞에는 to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We often try to가 생략되어 있어요. 어, when taking the quick exit. 자, 여기 지금 분사구문이에요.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분사구문입니다. 우리 분사구문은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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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태어나죠? 메인절의 주어와 접속사절의 주어가 똑같을 때 주어 지우고 동사의 ing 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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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주어를 we로 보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take the quick exit. 자, exit 하게 되면은, exit 하게 되면 탈출구죠?
네.
빠른 탈출구니까 이게 뭐랑 똑같은 말이냐면 take the easy route랑 같은 말이에요. 조금 더 쉬운 길을 선택할 때 we fail to acquire the strength compete. 자, 일단 fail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하지 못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Acquire 알아두세요. 습득하다고요. 여기 require로 바뀌어 있으면 안 되겠지. 에이씨를 R, 아, 알이로 바뀌면 require 아까 앞에 나온 습득 뭐야 요구하다잖아. acquire입니다. 습득하다. 자, 힘을 얻, 얻지를 못한다. 힘을 얻는데 실패한다. 어떤 힘이에요?
경쟁하는.
네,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경쟁할 힘을 얻지를 못합니다. 지금 너희들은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과 다 경쟁하고 있죠.
네.
뭐에, 뭐에 한해서? 학습에 한해서. 학습에 한해서는 경쟁하는 거지. 그지? 내가 경쟁하기 싫어도 학교에서 경쟁 붙여서 성적을 내주잖아. 어, 이번 네가 일 등, 이번 네가 꼴등, 뭐 이렇게 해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경쟁을 하는 거거든.
네.
네.
그러면 경쟁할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돼? 반대로, 항상 반대로 생각하세요. 경쟁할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쉬운 길을 선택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 되고 도전 과제를 멈추면 안 된다.
안 된다.
Make cut 중단하다라는 뜻이야.
네.
자, we often take the easy route 또 나옵니다. Improve our skills. 자, 근데 갑자기 반대, 반대말이 나왔어. 여기서는 지금 뭐라 그랬니? 일 번과 이 번에서 뭐라 그랬어? 우리는 쉬운 길을 선택할 때 뭔가 안 좋게 되는 거 맞지?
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뭐라 그랬냐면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쉬운 길을 선택한대. 근데 여기서 앞에 뭐, 우리, 우리는 뭐, 뭐야? 쉬운 길을 선택하기 위해서 뭔가 중단한다 그랬지? 자, 그럼 왜 여기서 내용이 갑자기 확 들어온 거야? 헷갈리지 마세요. 자, many of us never really work to achieve mastery. 자, mastery는 숙련, 단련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뭔가 정통한 사람을 마스터라고 하잖아. 마스터. 권법을 알려주세요. 자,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이 우리들 중 많은 사람들이 절대로 진짜로 달, 그 숙련하는 것을 달성하지 못한다. 숙련하기 위한 일을 하지 못한다. 어디에서? In the key areas of life. 핵심이 되는 인생 영역에서. Key, 주요한 이란 뜻이거든. 주요한. 그러니까 인생의 주요한 어떤 영역에서 숙련을 달성하는 일을 하지 못합니다. 자, these skills, 앞에서 말한 인생의 인생의 어떤 분야의 어떤 능력입니다. 이러한 skills는요, 주요한 도구인데요. 어떤 도구인지 주격관계대명사가 수식합니다. That can be useful to our career, health, and 뭐야, prosperity. 자, 경력. 경력은 직업이란 말도 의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그리고 번영에 useful, 유용할 수 있는 그러한 주요한 도구가 됩니다. 뭐가?
스킬이.
어떤 스킬이야? 숙련을 한 스킬. 우리 여기 혜빈이도 운동했고 손이도 운동해봤고 또 누구 운동해봤나? 뭐 유도 뭐 어, 우리 집도 뭐 배드민턴 잘 친다고 하던데. 그런 해서 어떤 특정한 나만의 기술들이 생기지. 그지? 그, 근데 그런 기술들은 보고 한 번에 따라할 수가 없는 거잖아. 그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해보니까 잘 되고 맨날 연습하다 보니까 되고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어떤 기술을 숙련을 하면 그러한 기술은 기술은 우리 인생에서 우리 인생에서 뭐 경, 뭐 건강이나 아니면 직업이나 아니면 우리의 번영을 위한 그런 중요한 핵심이 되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자, 매우 성공적인 운동선수는 don't win. 우승하지 않습니다. Because of better equipment. 뭐 때문에? Because of 뭐뭐 때문에지. 뭐 때문에 우승을 하지 않는 거야? 더 좋은 장비 때문에 우승을 하지 않습니다.
장비.
즉, 다시 말해서 they win, 그들은 우승합니다. By facing hardship. 고난을 마주함으로써 by ing. 역경과 이 hardship은 challenge랑 동의어예요. 고난, 역경이란 뜻이거든. 어려움, 고난, 역경과 직면함으로써, 마주함으로써 우승을 합니다. To gain strength and skills. 뭐 하는?
환경과 기술.
뭐 하는? gain 얻다지?
네.
get로 바꿔 써도 돼요. get와 gain의 차이는 get은 가만히 있어도 얻어지는 거야. 선생님이 자, 이거 너 써. 오천 원권 오씨 자, 용돈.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뭔가 얻어졌지. 그럴 때 get이라고 하는 거고 뭔가 뭔가 얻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얻는 거를 gain이라고 하거든. 여기서는 우리 아까 전에 이거 기술은 노력을 해서 얻는 거잖아. 그래서 gain으로 썼지만 의미상 get로 바꿔 써도 됩니다. 그래서 그 강한 힘과 그리고 그 스킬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역경을 직면할 때, 이렇게 하기 위해서 부사 목적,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역경과 고난에 직면할 때 우승을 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들 예를 들어서 뭐 축구는 축구화만 좋은 거 신으면은 골 잘 넣을 수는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골을 넣기 위한 그러한 어떠한 뭐, 뭐야? 힘과 능력을 얻기 위한 그러한 역경과 직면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운동선수예요. 앞에 나온 athletes입니다. 그 운동선수들은 준비를 통해서 우승을 합니다. It's a mental preparation, 정신 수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winning mindset, strategy and skill. A, B, C 명사 병렬입니다. winning의 목적어로 나와 있네요. 마음가짐, 전략, 그리고 기술. Mindset 하게 되면 마음가짐이거든. 마음가짐과 전략과 그리고 기술들입니다. That set them apart. 자, set them apart, set apart라는 말이 있습니다. 돋보이게 하다는 뜻이에요. 그 운동선수들을 돋보이게 하는 그러한 A, B, C 선행사, 주격관계대명사. 자, 그리고 여기 it, that 강조구문 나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어쨌든 운동선수들을 돋보이게 하는 것은 바로 마음가짐과 전략과 기술들이야. 알겠지? 자, 강한 힘이라는 것은 오는데 struggle, 고군분투에서 옵니다. Not from taking the path of least resistance. 자, 뭐뭐가 아니라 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 하는 게 아니에요? 길을 선택하는 거지. 어떤 길?
저항
자, 가장 적은이란 뜻이에요. 예, 어, little의 최상급이에요. 적은이란 뜻이잖아. 그죠? 가장 적은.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선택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자, 얘는 from struggle로 온다라고 하는 거잖아. 고군분투함으로써 온다라는 거지.
네.
얘가 A고 얘가 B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꼭 from이 있어야 돼. From 빼고 not taking the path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꼭 not from taking the path가 있어야 돼요. 권우야. Resistance 저항력이라는 거 잘 기억하고. 그럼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선택한다는 말은 뭐랑 동의어예요?
Easy.
Easy route랑 동의어겠지.
네.
어떤 길을 가는데 저항이 막 있어. 그럼 가기 힘들 거 아니야. 저항이 없어. 그럼 편안하게 가는 거지. 역경이라는 것은 뭐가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레슨, 교훈입니다. 교훈. 수업이란 뜻도 있죠. 다음, 다음 시간을 위한 교훈이 아닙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그러니까 고난은 아, 이거 다음에 처리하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고난은요. will be the greatest teacher. 훌륭한 스승입니다. 스승이 될 것입니다. We will ever have in life. 우리가 이전에 한 번도 얻지 않, 않았던 우리가 이전에 한 번도 얻지 않았던 훌륭한 스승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있어야 된다. 이해했죠? 그럼 여기서 주는 교훈은 뭐예요? 쉬운 길을 선택하지 마라. 쉬운 길을 선택하면 어떻게 된다?
네. 알.
망한다.
강한 힘을 얻지 못한다. 근데 이, 이 힘은 어떤 힘이에요? 경쟁을 할 힘이지. 경쟁을 할 힘. 싸우는 거 아니에요?
네.
어떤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경쟁하는 힘이겠죠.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좀 공부를 할 때 힘들어도 그냥 해.
어우, 비타민 C. 잠시만요.
그냥 다 하는데 뭐 나만 특별히 하는 거 아니잖아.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있어. 근데 똑같은 애들이 있어. 선생님 눈에. 중학교나 지금이나 그냥 수업 시간에 앉아있는 자세도 똑같아. 안 갖고 다니는 것도 똑같아. 아, 계속 잔소리한다. 미안해. 자, 아무튼 그런 내용입니다.
나이스.
네.
나이스.
자, 잔소리 끝.
저희 그때 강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거 팔 번. 요거 이, 이거 설명해 줄게요.
팔 번.
저게 뭔지.
아니 안 끝났어. 강조해.
자, 여기서 이 that이 뭔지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강, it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해요. 자, it that 강조 구문 일단은 it that 강조 구문에 the that은 이 that은 접속사예요. 접속사. 근데 우리가 접속사라고 하면 첫 번째 명사절의 접속사 배웠죠.
네.
그 명사의 접속사 지금 모르면 안 됩니다. 설명 못 해줘요. 자, 예시를 하나 써보겠습니다. That Sean has t-shirts.
도라에몽.
도라에몽 티셔츠 영어 뭐야?
도라에 도라에몽.
못한다의 손모가지.
음.
못하죠?
아,
항상 후치 소식을 이해하세요. 자, 션이 that Sean has a t-shirt with 도라에몽 하게 되면 도라에몽이 있는 티셔츠잖아. 그지? 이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주어잖아. 주어. 그지? 오케이?
네.
됐어요?
네.
네. 자, 여기 좀 기니까 요만큼 자를게요. 자, 션이 티셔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냥 우리는 도라에몽 티셔츠로 이해하면 돼요. 일단은 것은 is 뭐 할까요? shy 할까요? shy? 부끄러운 거다. 이렇게.
왜요?
아닌가? 좋았어요?
간지, 간지, 간지.
어이였어? 반지였어요?
네.
깐지.
뭐 할까요?
아니, 제 체육복 어때요? 체육복. 여중이었나? 그 체육복 입은 거 있던데. 소리.
비밀이다? 뭐 사실이다?
어떻게 모르세요, 쟤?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네.
알겠지? 자, 그러면 주어가 뭐야? 그러면 that부터 티셔츠요. 이렇게 얘기하겠지.
네.
그죠? 이거 가주어 진주어 만들 수 있어요?
이 그거 뒤로 빼서
어, 어떻게 만들어 가주어 진주어?
It is true that.
it 넣고
It is true 하고 that부터 끝까지 쓰면 돼.
is true at 예.
어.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여기서 주어가 뭐야? 그러면은 진짜 주어는 that부터 티셔츠요 이렇게 얘기하겠지.
예.
얘 진주어잖아. 진주어. 그지? 얘는 뭐야? 그러면 가주어요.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 오케이? 자, 이거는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은 접속사인데 얘는 it, that 강조 구문이라 그래. 똑같은 접속사야. 이 명사절의 that도 접속사고 it that 강조 구문의 that도 접속사야. 근데 명사절은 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 이 that은 명사 역할 아니고 선생님 뭐라 그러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강조 구문을 만드는 공식이라 그래. 공식. 어떤 공식인지 볼게요. it을 쓰고 비동사를 써. is 아니면 was겠지? 시제일치. 비동사 쓸 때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요? 시제일치. is인지 was인지 시제일치 시키세요. 세연아! 중요한 거 한다. 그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강조를 하고 싶으면 강조어를 넣어. 강조, 강조. 그 다음에 that 쓰고, that 쓰고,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다 꼭 쓰세요. 여기다 꼭 쓰세요. 강조어 빼고 쓰기. 강조어 빼고 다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좀만 참아, 세연아.
오씨.
자, 그럼 보세요. 강조구문을 이제 지금 만들 건데, 강조구문 만들 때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은 강조구문 만드는 거 안 하고 뭐부터 만드냐면 부정문부터 만들고 의문문부터 만들어. 그죠? 비동사도 배우고 부정문, 의문문 만들고 일반 동사도 부정문, 의문문 만들었잖아. 자, 부정문이랑 의문문 만들 때 뭐 보고 만들었지? 네.
그 여중 포인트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오케이. 뭐 보고 만들었니? 부정문이랑 의문문 만들 때. 어?
뭐,
긍정문 보고 만들지 않았나? 긍정문 보고 만들었지?
아, 네.
네.
네. 그래서 긍정문을 보고 이것도 강조구문을 만들 수 있, 있어. 자, 긍정문 하나 해볼게요. 또 션입니다. 션, resemble 해볼까요? Resemble 무슨 뜻이에요?
비슷한, 비슷한.
어, 쌤.
네, 누구누구와 닮다라는 뜻이에요.
음.
보내 또
아니, 전국에 있는 팬들한테 욕먹고 쳐 뒤져요.
어, 네, 차은우 하면.
차은우 차, 차, 아, 차은우 차은우 하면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미스터
아, 장원영, 장원영.
아, 근데 장원이 있어, 장원영 팬이 있어요.
차라고 해볼게요. 자, 미스터 차랑 좀 닮았습니다.
서울아, 저 군대 가는데 이제.
알겠죠? 자, 일단은 강조할 때, 강조할 때 동사 빼고 다 강조할 수 있어요. 동사 빼고 다 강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션은 주어지? 주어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어를 여기다 넣으세요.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주어예요? 목적어예요? 뭐야?
좋아요.
목적어죠? 그러면은 목적어를 여기다 넣으세요. 자, 그럼 주어를 강조했을 때 션을 저기 여기야 강조하는 빈칸에 넣었지? 그지? 션을 여기다 넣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제 걔 뒤는 뭐 써야 돼? 긍정문을 다 써줘야 돼. 뭐 빼고? 강조어 빼고.
그거 빼고.
여기다 션을 또 쓰면 안 된다. 왜? 션 지금 어디로 갔어?
앞에요.
긍정문에서 션 지금 없어졌지?
네.
그럼 뭐부터? resembles 미스터 차를 쓰면 되는 거야. 그럼 뭐랑 헷갈리겠어? 관계대명사랑 헷갈리겠지. resembles부터 써있잖아.
아,
그럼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알아요? 이 비동사 강조 that절 공식이야.
아, 네.
됐어요? 동사는 못 넣어요. 동사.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션 resembles 션은 미스터 차와 닮았다. 뒤에 뭐라고 할까요?
아니다.
헛소리야.
맞습니다. 아,
사실이 아니다.
부사 하나 쓰고 싶은데
망상.
네.
그냥 이렇게 해볼게.
리얼리티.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It 여기 지금 현재지?
네. 이제
It is Sean that 하고 자, 뭐 써야 돼?
Example.
yes. December.
Example.
resembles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 Cha 이렇게 된 거야. 알겠지? 자, 해석할 때 어떻게 하냐면 강조하는 것은 바로 사람이다.
네.
여기 사물이면 강조하는 것은 바로 사물이다. 여기가 시간, 여기가 전명구 들어가, 부사도 들어갈 수 있어. 부사가 시간이면 강조한, 한, 강조구문한 시간은 바로 시, 강조구문한 장소는 바로 뭐뭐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그럼 이거 해석해보자. 해석해보세요.
해야겠어요.
차은우를 닮은 사람은
사람은 션이다.
사람은
바로 션이다. 강조를 하기 때문에 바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차은우 차은우
아, 바로
선생님, 이 영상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편집.
차은우가 닮은 거.
알겠죠?
네.
차은우를 닮은 사람은 바로 뭐 이렇게 하잖아.
션.
그죠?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막 이러면서.
아, 론텐
일 초에서
어, 그게 강조구문이야. 그게 강조구문.
아, 짜증나게 하는 부분이 아니군요.
알겠어요? 짜증나게 하는 구문이에요. <laughs> 아, 미스터 차 때문에요?
아니 그거도 바로 시원하고 하는
자, 이게 바로 그겁니다. 이게. 자, 그럼 여기는 보면 지금 강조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The mental부터 skills까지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아, 너무 싫어요.
알겠지?
네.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기다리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be동사 that 공식이지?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그것들을 아까 전에 누구였어?
운동선수.
운동선수였죠? 운동선수들을 눈에 띄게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정신 수양
정신수양과
전략.
마음, 우승하겠다는 마음가짐과 전략과 기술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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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가짐 기술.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끝났습니다.
예.
자, 보세요. 이거 끝내줄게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 지금 여기 보기가, 여기 보기가 밑줄, 밑줄 친 A입니다. 시험 문제. 밑줄 친 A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It is true that Sean has a t-shirt일까요? 아니면 Sean, 아, 뭐야, It, it is Sean that resembles Mister Cha일까요?
두 번째.
자, 그러면 여기 다 썼어, 이거?
네.
지운다.
네.
네.
자, 우리는 여기 있는 걸 가조 진주라고 지금 배웠으니까 알지. 여기 있는 거를 강조구문이라고 배우, 배웠으니까 알겠지.
예.
근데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구별을 하는 법을 알려줄게요. 잘 들어야 됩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면 실제로는 이제 가조 진주인지 말 안 했으니까 모를 거 아니야. 우리가 구별을 해봐야 되잖아. 그지? 자, 요렇게 있어. 일 번이고 이 번이야. 자, 이게 명, 가조 진주어인지 이때 강조 구문인지를 구별을 해야 돼. 어떻게 구별하냐면 공식을 지워.
공식을 지웠지.
마리아는 생각나.
공식을 지웠을 때 이 남아있는 거 있지.
아, 뭐야. 네.
이 남아있는 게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가주어 진주어야.
생각이 아,
남아있는 게 들어갈 자리가 있으면 강조구문이야.
강조.
왜요? 아까 긍정문에서 강조 하나 뺐잖아. 그 뺀 거 그대로 썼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고문 그 자리에 들어가면 되지. 그럼 얘는 지금 들어갈 자리가 있지. 그 그대로 냅두면 돼. 그냥 주어 동사니까.
네.
그죠? 만약에 얘가 앞으로 왔으면 그럼 다시 뒤로 넣어주면 되잖아. 근데 얘는 지금 여기가 완전한 문장, 여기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라고 해서 지금 완전한 문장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랑 이때 강조구문 구별하는 방법이에요. 알겠죠?
네.
네.